네, 저는 영상 제작자예요, 직업이. 그래서 이게 생계는 아니에요. 그래서 별로 별풍선에 연연하지 않아요. 제가 이제 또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는 방송의 목적이 수익이 맞아요. 방송의 목적은 수익인데 그 수익을 제가 뭐 유튜브에서 후원이나 아프리카에서 별풍선을 받아가지고 한 달에만 얼마씩 벌어야겠다 이런 생각은 없어요. 단지 유튜브를 키워서 구글의 돈을 받아먹고 싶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솔직히 1,000원 후원 받고 이런 거보다 많은 분들이 채팅해주고 이런 게 저는 더 좋아요. 그런 게 훨씬 제 장래에 도움이 됩니다. 당장 1,000원 받는 거 안 받아도 괜찮아요. 왜냐면 저도 1,000원 있거든요. 그리고 일단 제 계획대로 검은 사막을 하면서 구독자가 많이 늘었어요. 그래서 앞으로도 열심히 하려고요. 그리고 열심히 하는 만큼 네, 저 시청자분들도 많이 늘고 구독자도 많이 늘어서 기분 좋아요. 그리고 뭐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검은 사막을 열심히 하고 어떤 여건이나 기회가 되면 다른 게임들도 하려고 해요. 신작 게임이나 아니면은 뭐 신작 게임이나 뭐 배틀그라운드나 롤도 많이 했었고.
주연홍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, 현우님 구독 감사합니다. 이제 이렇게 이런 한 분 한 분이 구독해주고 이제 얘기 남겨주고 하시는 게 저한테 이제 당장 1,000원을 후원받는 것보다 이게 좋다는 거죠.
SWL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, 구독 감사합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
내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.